8월 14일 토요일 말씀대로 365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43장에서 45장까지 말씀입니다. 먼저 오늘 함께 보신 43장 본문은 앞서 보신 42장 말씀과 연결되는 내용입니다. 앞선 42장에서 하나님은 유다의 백성들을 향해 애굽으로 이주하지 말고 이스라엘 본토에 머물러 있을 것을 말씀하시고 애굽이 바벨론에 의해서 함락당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오늘 43장 본문을 보시면 당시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을 어기고 애굽으로 이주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예레미야의 대적자들이 예레미야가 전한 예언을 거짓말이라고 비난하며 오히려 바벨론 사람들 손에 포로로 사로잡혀 가게 하기 위해서 거짓 예언의 사주를 받은 것이라고 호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결국 예레미야의 대적자 아사랴와 요하난 등 이런 인물들에 의해서 유다의 잔류민들은 애굽의 나일강 지금 삼각주 동편에 있던 이 다바네스로 이주를 하게 되고 예레미야도 강제로 이주를 당하는데, 이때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큰 돌들을 다바네스에 있는 바로의 궁전문 축대에 감추는 이런 상징적인 행동을 통해서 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 의한 애굽 멸망 예언을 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44장에서는 애굽 땅으로 흩어져 지내는 유대 백성들이 애굽에서조차 우상을 숭배하기에 여념이 없는데 그들의 조상들이 심판을 당하고 이 나라를 잃게 된 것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여 우상을 숭배한 데 있음을 지적하시면서 애굽으로 이주한 유다 잔류민들의 어리석은 행태를 경고하십니다. 그러나 예레미야를 통해 이와 같은 분명한 심판과 예언의 말씀이 전해졌음에도 불구하고 애굽으로 내려간 유대의 백성들은 우상 숭배를 계속해서 반복합니다. 심지어 자신들이 우상을 숭배하는 이유가 우상을 숭배할 때는 복을 받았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오히려 재앙을 당하였다는 이 그릇된 주장을 내세우기까지 하면서 우상 숭배를 고집하는데, 결국 끝까지 우상을 숭배하려는 이들을 향한 최후 심판의 내용이 다시 한번 전해집니다. 그 심판의 내용은 우상 숭배를 고수하는 이들은 모두 멸절을 당할 것이지만 이 심판의 경고를 진실한 것으로 받아들인 소수의 백성들은 다시 유대로 돌아와서 과연 하나님의 말씀이 이 진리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라는 내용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보실 45장은 앞선 예언들의 마무리 역할을 하는 내용이라 할 수 있는데, 임박한 유다 심판과 이 개인적인 박해로 고뇌하는 예레미야의 조력자이자 대필자였던 바룩을 향한 예언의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잘 아시는 대로 바룩은 예레미야의 예언을 대필함으로 인해 여호야김 왕의 박해와 공격의 대상이 되기도 하였고 유다 백성들로부터 무고한 누명을 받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바룩은 시드기야 왕 시대에 유대의 고위 관료를 지낸 스라야의 형제로 정확한 내용은 알 수 없지만 이 바룩은 자기 민족의 이 비극적인 상황을 앞두고 민족을 위한 어떤 큰 일을 도모하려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앞서 심판을 예언하신 것처럼 유대 민족에게 재난이 임박했음을 말씀하시면서 네가 너를 위해 큰 일을 찾느냐, 그것을 찾지 말라. 즉 바룩이 도모하는 민족을 위한 그 일을 만류하시고 앞으로 이 바룩이 어디로 가서 어떤 상황을 겪게 될지라도 하나님께서 바룩의 생명을 지켜주실 것과 구원해 주실 것을 약속해 주시면서 마치고 있습니다. 수천 년 전에 바룩에게 구원을 약속하신 하나님께서 저하고 여러분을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지키실 줄 믿으면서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8월 14일 토요일입니다. 오늘도 잘 준비하셔서 내일 하나님께 복된 예배, 아름다운 예배 올려드리기를 바랍니다. 오늘 읽으실 말씀은 예레미야 45장 5절입니다. 내가 너를 위하여 큰 일을 찾느냐? 그것을 찾지 말라. 보라, 내가 모든 육체의 재난을 내리리라. 그러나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는 내가 너에게 네 생명을 노략물 주듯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예레미야에게는 바룩이라는 서기가 있었습니다. 늘 예레미야를 수행하고 예레미야가 선포하는 말씀을 기록하였습니다. 그리고 기록된 그 말씀을 백성들에게 혹은 고관들에게 낭독하는 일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근데 예레미야가 고난을 받으니까 그 서기인 바룩 역시 편할 리가 없지요. 그는 많은 어려움 속에 있다가 결국엔 예레미야와 함께 원하지 않았으나 애굽에까지 끌려가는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성경을 유심히 읽어보면 이 바룩은 본래 대단한 가문 출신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역대하 34장 8절에 보면 그의 할아버지인 마아세야는 예루살렘의 시장이었습니다. NIV 성경은 룰러라고 번역을 했는데 하여튼 예루살렘 그 지역의 행정 통치자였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또 예레미야 51장 59절에 보면 그의 형제인 스라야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이 사람은 시드기야 왕 당시의 시종장이었어요. 우리 개역 개정 성경에서는 병참감 이렇게 번역을 하였습니다. 어쨌든 다 상당한 힘을 가진 자리에 있었어요. 근데 오늘 이 말씀은 어느 때 주어진 말씀이냐 하면 여호야김 왕 제4년의 넷째 해에 주어진 말씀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 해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시는 분이 있으실 거예요. 다른 게 아니라 여호야김 왕이 하나님의 말씀, 예레미야가 선포한 그 말씀이 기록된 두루마기를 잘게 다 잘라서 불에다 태웠던 사건이 있었던 게 바로 그 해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을 선포하게 하셨고 바룩은 그걸 다 받아 적었죠. 그리고는 백성들에게, 고관들에게 그 말씀을 낭독했고 결국은 그게 여호야김 왕에게까지 전달돼요. 그래서 여호야김 왕 앞에서도 그 두루마리에 적힌 말씀이 낭독이 되는데 그 말씀이 낭독되는 만큼 잘라서 불에다 다 태우는 겁니다. 이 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불태우는 거죠. 얼마나 악합니까? 그러면서 예레미야와 바룩을 체포하라는 명령을 내리게 된 겁니다. 그때 이 예레미야와 바룩은 이미 몸을 피하고 있는 상황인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종을 수행하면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데 지금 피신하잖아요. 마음대로 다닐 수도 없잖아요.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그 심정이 어떻겠습니까? 여러분, 그는 많은 인간적 고뇌가 있었을 겁니다. 내가 그래도 대단한 집안 출신인데 내가 예레미야 편에 서지 않았더라면, 그냥 백성들이 일반적으로 하는 대로 행동했더라면 나도 고위직을 얻고 편안히 살고 이런 고생하지 않을 텐데, 내 인생의 꿈을 한번 펼쳐볼 수 있을 텐데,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활짝 피워보고 싶은 인간적 욕망이 바룩에게라고 왜 없었겠습니까? 여러분, 바로 그런 상황에 있던 바룩에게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큰 일을 추구하지 말라고 경고하십니다. 내가 너를 위하여 큰 일을 찾느냐? 그것을 찾지 말라. 내가 모든 육체의 재난을 내리리라. 이제 이 성의 멸망이 다가오고 재난이 다가오고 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잃게 될 이런 지경인데 무슨 세상의 성공과 출세를 바라보느냐. 지금 그럴 때가 아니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계속 이어지는 말씀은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는 내가 너에게 네 생명을 노략물 주듯 하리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의 생명 내가 지켜주겠어. 여러분, 결국 이 말씀은 이 악하고 무너져가는 세상 속에서 부질없는 인간적 욕망을 추구하느라고 헛된 일, 그 헛된 큰 일을 추구하지 말고 다 내려놓으라. 어디에 있든지 내가 너의 생명을 지켜줄 테니 거기서 믿음을 따라 의미 있는 삶을 살아라. 이렇게 권면을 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이 세상에서 무엇을 목적으로 살아야 될까요? 인간적인 성공이나 출세를 목적으로 해서는 안 됩니다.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께 응답하고 의미 있는 삶을 작지만 하루하루 살아가게 되는 거, 그게 중요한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를 인도해 가게 될 것입니다. 허망한 욕망의 꿈에 빠져서 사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사는 것으로 기뻐하고 감사하는 우리들이 되어야만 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붙들고 계신 하나님께서 영락교회 성도들, 이 영상을 함께하는 모든 분들을 능력의 오른손으로 붙들어 주시기를 기원합니다. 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허망한 것, 어리석은 큰 일을 꿈꾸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맡겨준 그 일, 오늘 세워주신 그 자리에서 믿음을 따라 거룩한 열매를 거두는 삶을 충실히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것만이 저희의 보람 있는 인생이 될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